말을 잘 못합니다. 좀 한국말이 서툴어가지고 말하기가 좀 그런. 네? 연변 말해요? 그래란가? <laughs> 연변말 할까? <laughs> 연변말 하면 다 못 알아들으시잖아요. 네. 네? 아, 연변말 가르쳐달라고요? 아, 어디서부터 가야 되나? 어, 일단 안까는 다 알고, 예, 아, 아시죠? 뭐 이런 거고, 그리고 자, 예, 그것, 예, 잘생겼다도 그것, 그것도 연변말. 어, 아, 멋있다를 연변에서 가끔씩 맵짜다. 예, 맵짜다. 멋지다. 그걸 맵짜다. 예. 그렇게 하고. <laughs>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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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 제가 저번에 미투데이 한번 썼던 예, 그 배다이, 그것도 평소에 다 쓰는 말이거든요. 예, 그래서 맨 처음 배다이를 못 알아보셨죠? 그거 어떤 뜻인지 몰랐었죠? 아, 알았어요? 아, 다음번에 더 힘든 걸 써야 되겠다. <laughs> 못 알아. <laughs> 예. 어, 잠깐만요. 제가 왜 옷을 벗냐면, 어, 이번 곡을 부르자면 제가 옷을 입고 하면 되게 불편해서요. 춤이 춥다, 춤. 그래서 제가 좀 장식을 혼자, 아, 이거 해야 하나? 네. 어, 아, 이게 참 불편하네. 이번 곡은, 네? 그럼 미, 아, 예. 아, 이, 이거 하나, 하나만. <laughs> 하나, 하나. 예. 에? 아, 하나만, 하나만, 어, 하나만. 예. 이번 곡은, 어, 신나는 댄스곡으로 You're my heart, 어, Heartbreak 들려드리겠습니다.